오늘 말씀은 한 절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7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아멘. 근데 이제 제가 며칠 안 남으면 내년이면 우리 나이로 이제 50이 됩니다. 아유, 반백년을 살았네요. <laughs> 네, 제가 이제 목회를 본격적으로 전도사 사역, 뭐 신학교를 들어간 것부터 쳐서 따지면 이제 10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늦게 시작했어요. 엄청 늦게 시작했어요. 네. 신학교를 2009년에 들어갔으니까 이제 10년 좀 넘었죠. 30살까지는 제가 공대를 나와서 공대 대학원을 다녔고요. 그리고 그 공대 대학원을 다니다 말고 또 뭔가 뭐 프로그램 만드는 벤처를 후배하고, 후배가 사장이었고요. 저는 같이 참여하는 형태로 그래서 벤처 기업도 좀 하다가 이것저것 막 했어요. 어떻게 보면 뭘 해야 될지 잘 모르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뭘 해야 될지. 예수님을 만난 게 20대 초중반, 23살, 24살 그 어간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연도로는 기억하는데 95년인데 <laughs> 나이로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쯤인데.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나서 뭔가 주님을 따라 살아야지라는 생각, 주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지라는 생각은 있었지만 도대체 뭘 해야 좋을지는 잘 몰랐었어요. 그렇게 헤매면서 방황하면서 30이 되는 해에, 30살 때에 2002년에 이제 선교단체에서 하는 그런 훈련을, 6개월짜리 훈련을 합숙해서 하는 훈련을 하면서 그 훈련을 참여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하나님의 나를 향한 부르심이나 뜻이 무엇일까를 찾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고요. 그래서 그거 하고 나서도 잘 모르겠어요. 간사로 또 다른 이제 훈련생들을 도우면서 또 5, 6년을 지냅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아 그래, 이렇게 누군가를 세우고 훈련시키는 거로 하나님 나를 부르시는 것 같다라는 어떤 부르심이 조금씩 조금씩 드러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한 30대 중반이에요. 30대 중반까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뭘 하면서 살아야 할지를 잘 모르고 헤맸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가 뭘 하면서 하나님 나를 어떻게 부르셨다, 하나님의 나를 향한 뜻이 구체적인 뜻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다라는 분 계십니까?
아니면 찾고 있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니면 난 아직 모르겠다, 그냥 아유, 그냥 내 맘대로 살란다, <laughs> 그렇게 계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30대 중반에 알았는데 어떤 사람은 20대에 알기도 하고 10대에 알기도 하고 뭐 뒤늦게 뭐 40대, 50대, 60대에 하나님의 비전과 소명을 받기도 합니다. 모세 같은 경우에는 80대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명확하게 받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갔지요. 우리가 그래요. 그리고 뭐 10대 때, 20대 때 뭔가 사명이나 비전을 받았다고 해서 그대로 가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것 같은데 이 산이 아닌가 봐 하고 저기로 가고 이리저리 막 중간에 헤매고 그러다가 이제 30대, 40대 되면서 아 그거 다 헛된 꿈이야 하면서 막 접기도 하고 아 그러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너무나 명확했어요. 아니 태어나기 전부터 너무나 명확했어요. 이 땅에 오셔야만 하는 이유, 와야 되는 이유, 오셔서 하셔야 되는 일, 그게 너무나 명확했어요. 그 방향이 분명했어요. 오늘 이 나누는 말씀은 보통은 종려주일이나 고난주간에 많이 나누는 말씀이에요. 이게 지금 빌라도한테 신문받는 내용이에요. 예수님 잡히셔서. 곧 이 장면 뒤에 곧 병사들한테 모욕을 당하고 십자가에 넘기우는 그런 장면이 쭉 진행되는 그런 본문이에요. 근데 오늘 왜 성탄주일인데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느냐? 이 말씀에서 본 바와 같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서 이 땅에 와야 되는 이유를 너무나 분명하게, 그것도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 요한복음 18장 말씀 말고 다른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직접 내가 이것을 위해서 왔다고 말씀하신 구절들을 몇 가지 뽑아서 거기서 의미하는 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하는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오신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게 잘 읽어야 돼. 잘못 읽으면 이 원래의 뜻하고 다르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본문에 띄어쓰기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잘못 읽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붙여서 읽으면 이렇게 돼요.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요렇게 읽으면 원래 뜻하고 다르게 읽은 거예요. 이렇게 읽으면 뭐예요? 내가 왕이 되기 위해서, 내가 왕이기 때문에 이 땅에 왔다, 이 땅에 태어났다, 이렇게 들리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이를 위해 태어나고 이를 위해 왔다는 뒤에 말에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읽어야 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이게 제대로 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유에 뭐예요? 예수님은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고 이 땅에 오셨다 라는 거예요. 이 문장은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진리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감춰지고 혹은 거짓으로 덮여서 알지 못하는 그 진리를 알게 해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 진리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거예요. 이 진리에 대해서 증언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 또 예수님이 표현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그 이유를 표현한 게 마가복음 1장 38절이에요. 이 1장 38절 보면 짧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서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예, 여기서 뭐라고 하셔요? 내가 이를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전도하기 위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이곳저곳 다니시면서 전도하시기 위해서 왔어요. 예수님이 전도하실 때 뭐라고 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전도하실까요? 예수님이 본인이신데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전도하시나요? 아니죠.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돌아다니시면서 하셨어요? 그 말씀을 보려면 오늘 이제 여기 마가복음 1장 38절인데 앞에 마가복음 1장 15절을 보면 예수님이 다니시면서 하신 말씀이 나타납니다. 뭐 여러 가지 써 있는데 일단 15절만 보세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것이 예수님이 마을마다 돌아다니면서 전하신 말씀, 진리의 말씀, 진리에 대해서 증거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진리를 증거하고 전도하신 말씀의 핵심이 뭐냐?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사실 조금 더 선명하게 말씀하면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이미 가까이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는 방법으로 21절, 34절을 제가 발췌해 놨는데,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시기도 하시고 각종 병이 든 자를 고치시기도 하고 많은 귀신들을 내어 쫓으셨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리 중에 하나가 뭐라고? 예수님이 왕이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건 유대만을 통치하는 게 아니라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자 왕이시라는 거예요. 그 왕이 계시기 때문에 거기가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기 때문에 질병이 사라질 수밖에 없고 귀신이 쫓겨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 함께 있을 수가 없어요.
베드로가 말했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이 바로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주님은 왕이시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란 거예요. 이게 진리거든요. 근데 하나님이신 왕이신 예수님이 지금 바로 제자들과 함께 있어. 그럼 거기가 뭐예요? 왕이 계신 곳이에요. 바로 거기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들은요, 예수님 곁에서 이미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를 보고 경험하고 맛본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 중에 빌립이 나중에 이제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합니다. 청원을 해요. 이렇게 해달라고. 뭐라고 말하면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빌립아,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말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어떻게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진리에 대해서 증거하는데 어떻게 증거하느냐? 예수님 자체를 통해서 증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진리이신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지를 보여주고 싶었어. 그게 진리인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지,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고 어떤 뜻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 그게 진리인 거예요. 그거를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냥 말만이 아니고 예수님의 온 삶, 예수님의 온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그 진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하나님의 다스림이 어떠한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건지 알 수 있어요. 그게 진리인데 예수님이 증언하는 그 진리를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한 축이에요. 증언하시고 전도하시고 알려주시는 것, 보여주시는 것. 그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한 가지 측면이라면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생명을 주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예요. 요한복음 10장에는 두 가지 비유로 예수님이 자신을 말씀하세요. 하나는 양의 문에 대한 양의 문의 비유고, 하나는 선한 목자의 비유. 이건 양의 문의 비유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공식적인 통로, 유일한 통로, 유일한 문이 예수님 자신이신 것에 대해서 밝히셨어요. 그래서 이 문을 예수님을 통해서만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것이고, 또 다른 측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는 통로 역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문을 통해서 들고 나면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것도 풍성히 주시기 위함이에요. 이게 요한복음 12장 47절 말씀하고도 이어져요. 12장 47절에서도 예수님이 자신이 오신 이유에 대해 설명하십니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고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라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을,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다리는 다시 오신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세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준엄하게 심판하러 오세요. 근데 2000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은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니고요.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 천사가 요셉에게, 그러니까 마리아의 정혼자인 요셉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을 이렇게 고지하면서 얘기합니다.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그 백성을 구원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어디서 구원한다고요? 죄에서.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고 사단의 권세로부터 구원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거예요. 죄와 사망과 또 사단으로부터 자유케 됐기 때문에 염려와 걱정과 욕망과 어떤 혈기로부터도 자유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예요. 이것 말고도 많이 있겠지만 이게 두 가지 강력한 이유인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한 방면으로는 진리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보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죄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릴 수 있어요? 사단을 혼내면 됩니까? 아니죠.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였냐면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 말씀도 하세요. 요한복음 1장 12장 27절을 보면 내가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나를 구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예, 이를 위하여, 이를이 뭐예요? 십자가에서 그 죽음을 감당하시기 위하여 이때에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하신 이 요한복음 12장의 상황은 이제 종려 그거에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막 사람들이 막 환호하는 그 상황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곧 이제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 상황이니까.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도 같이 하셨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을 거지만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 자기 생명을 놓아버리는 자는 오히려 영생하도록 보존할 것이다. 예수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겟세마네의 기도가 떠올라요. 100% 사람이셨기 때문에, 100% 하나님이시자 100% 사람이시기 때문에 죽음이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피할 수 있으면 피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께 막 구해요. 그러면서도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내가 이것을 위해서 왔다. 예수님은 그 죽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사실 우리 태어나면 사실 다 모두 다 죽으러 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시간이 다를 뿐이지 지금 갓 태어난 아이도 사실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모두는요, 태어날 때 낳기를 이미 하나님께 분리된 상태에서 낳아졌어요. 이미 영적인 죽음의 상태에서 낳아진 거예요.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목숨이, 생명이 다해서 죽을 때는 그것이 확정되어지는 거예요. 그것뿐인 거예요. 중간에 예수님 만나지 못한다면. 근데 예수님은 달랐어요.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지만 여전히 하나님과의 아주 밀접한 관계, 그 사랑의 관계 안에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자, 그러니까 유일하게 생명을 갖고 아담 이래로 유일하게 영적인 생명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진짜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죽기 위해서. 그래야 우리를 살릴 수 있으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그 이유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하셔야 될까? 왜 이렇게 그런 고통과 괴로움을 감수하면서 이 땅에 오셔야 했을까? 그 바탕에 뭐가 있어요? 사랑이 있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목숨을 내어놓고라도 영원전부터 영원후까지 한 번도 삼위일체, 성삼위일체가 분리되거나 그 안에서 죽음이라고, 하나님과 분리됨이 죽음인데 그것이 있었던 적이 없고 있을 수가 없는데 그걸 하려는 거예요. 왜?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다시 그 사랑의 관계로 불러들이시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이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말하면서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지금 사랑, 이 큰 사랑 때문에 내가 지금 목숨을 버리려고 하는 거야 라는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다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내어주셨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이 아니면 이렇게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자신의 생명을 넣어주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려고 하는 그 가장 깊은 동기는 사랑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이유, 첫 번째 목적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온전하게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 인격을 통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워낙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됐으니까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무엇이고, 아, 이게 실제하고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고 소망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일을 계획하시고 시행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삶의 어떤 그런 사명을 가지고 동일하게 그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라고 말씀하세요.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를 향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맛보아 알라고, 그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또한 그 사랑으로 살아가라고 얘기하세요. 예수님이 사랑하셨듯이 너희가 끝까지 서로 사랑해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를 보내셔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온 땅을 구원하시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을 전하고 알리라고 얘기하셨어요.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근데 그 방법이 동일해요. 예수님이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잖아요. 온 삶을 다해서 그 인격과 그 생애 전체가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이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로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격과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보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보내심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방법은 성탄절에만 뭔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삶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또다시 작은 예수가 되어서 그렇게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내 삶을 주님께 선물로 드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예, 이번 주는 예수님이 오신 것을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참 좋아요. 한 주간 쭉 묵상하기가 좋습니다. 주말이 성탄절이니까 하루하루 곱씹으면서 이 한 주뿐만 아니라 우리의 온 삶이 그리고 온 인격이 예수님의 오심을 또다시 나타내서 또 증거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삶을 들여갔으면 좋겠습니다. 몇 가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그 진리를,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그게 목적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께 다시 한번 우리 좀 감사하는 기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 정말 죽는 게 싫고 아픈 게 싫고 어떻게든 피하고 싶고 하기 싫은 게 우리의 모습인데, 예수님은 자신이 고통을 당하더라도 심지어 죽음을 당하더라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 크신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사랑을 더 깊이 맛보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다스림을 알지 못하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깨우쳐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한 가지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게 진리죠. 이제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어. 직접적으로 만날 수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성령님을 통해서 이제 진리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하나님 나라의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더 깊이 맛볼 수 있도록 주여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진리를 증거해 주십니다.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진리 안에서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진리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인격과 그 사랑과 그 능력과 그 거룩하심을 우리가 맛볼 수 있습니다. 주여, 우리 어리석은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살아계심으로 인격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처럼 그 주님을 생생하게 경험하여 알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예, 주님이 이 땅에 오셨듯이 이제 우리를 주께서 작은 예수로 파송하십니다. 우리를 보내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증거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인격을 통해서 그 진리가 증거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또 어려운 이웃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기를 주께서 원하십니다. 주님, 그 주님의 부르심에, 보내심에 우리가 아멘하고 반응하기를 소망합니다. 좀 주님의 그 보내심에, 부르심과 그 보내심에 우리가 반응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작은 예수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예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진리를 나타내기를 원하시면서 지금 우리를 보내십니다. 또 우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그래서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사람을 살릴 수 없지만 그 주님이 주신 그 생명을 전하고 알리는 자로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주여, 우리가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머뭇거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을 나타내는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아는 자로, 목격자로 이 세상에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통해서 주의 영광이, 주의 생명이, 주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소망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 귀한 주님의 생명을, 그 목숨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사랑의 사귐을 우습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생명을 던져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하찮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아버지의 그 사랑의 사귐 가운데 거하려고 부단히 발버둥치며 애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부족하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주님의 사랑과 진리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인격을 통해서 그것이 나타나고 증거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